오늘의 십 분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입니다. 사십팔 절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전 본문에서는 열 번째 장자의 죽음 재앙이 애굽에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열 번째 재앙을 이스라엘 절기로 그들에게 지키게 하십니다. 보통 절기라는 것은 사건이 먼저 생기고 나서 지키는 것이 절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절기는 먼저 절기를 지키고 그러고 나서 구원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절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함을 가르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실질적으로 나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 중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타 민족 사람들 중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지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타민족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할 조건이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지만 복음의 공동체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꼭 기준을 갖추어야 합니다. 복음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 복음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나의 의지를 매일 십자가 위에 매달아야 하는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유월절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으로 이어지는 신비함을 한번 함께 찾아보시고 동시에 내가 복음을 이루어가기 위해 나의 구별된 행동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질적으로 애굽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동체에 함께 참여하고 싶어하는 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지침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십칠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질적으로 애굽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타지로 여행을 떠나게 되면 마음이 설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두 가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소의 이동입니다. 삼십칠 절에 라암셋에서 숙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동은 신분의 이동입니다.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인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정체성은 그들의 노력과 능력에 상관없이 오로지 하나님의 주도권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그들이 받게 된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육십만 가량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큰 숫자입니다. 그리고 숫자의 단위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 어떤 학자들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단어 엘렙이라는 히브리어의 뜻을 숫자를 나타내는 천으로 보기보다는 군대 용어로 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군대 용어로 봤을 때는 육십만 명이 아니라 육백 개의 가정으로 봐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대이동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창세기를 보시게 되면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들어갔을 때가 칠십 명이었습니다. 칠십 명에서 육십만 명은 어마어마한 숫자적 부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흥의 뿌리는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그분의 약속인 것이고 그분 스스로가 신실하게 지키고 있는 약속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더 이상 부족이 아닙니다. 이제는 국가로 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이라는 강대국에서 나온 이스라엘의 행보는 주변 국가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더욱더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에 그들의 노예 생활의 기간이 사백삼십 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칭하고 계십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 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들이 애굽에서 나오기 위해 한 것은 유월절 절기를 순종함으로 지킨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두 가지 뜻을 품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군대라고 칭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절대적인 책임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휘권을 가지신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역할은 실질적으로 나가서 싸우는 역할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에 더욱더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타 민족 사람들이 유월절 음식에 참여하고 싶어 할 때에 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정확한 규정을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유월절 절기는 음식이 있는 절기입니다. 보통 음식은 가까운 사람, 가족, 편안한 사람들하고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유월절에는 이방인들이 참석할 수가 없는 울타리가 있었습니다. 이 울타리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룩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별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픈성, 개방성인 것입니다. 이 식탁 위에 있는 울타리에는 작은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단 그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유월절은 자손이 모두가 다 대대로 지킬 것을 강조하면서 공동체의 절기인 것을 강조합니다. 구원은 분명히 개인의 순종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구원의 과정은 공동체 중심이 되어야 함을 유월절 절기를 통해 강조하고 계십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모든 가족이 다 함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가족이 다 함께 지켜야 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십이 절 이방 사람들은 그 유월절 식탁에 함께 참여하지 못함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서 사십삼 절에 할례를 받은 후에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함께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있음을 성경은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방인들에 대한 배경 설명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규모로 이동할 때 열 가지 재앙을 통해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함께 따르기로 결정한 타 민족 노예들 또는 애굽 사람들이 함께 그 길을 따라 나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견해는 출애굽기는 모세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세들을 위해 쓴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 약속의 땅에서 유월절을 함께 참여하고자 하는 이방 사람들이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기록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에게도 이 공동체를 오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이스라엘 혈통의 공동체가 아니라 언약 중심의 공동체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할례의 언약은 창세기 십칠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표징의 언약입니다. 이 할례의 언약은 남자들의 생식기 끝을 잘라내므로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고백과 동시에 그분만을 신뢰하고 순종하겠다라는 언약식입니다.
하지만 신약에 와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과 오 장을 통해 마음의 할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즉, 실질적인 할례를 받았을지라도 실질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이 없다라면 그 육체의 할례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서부터는 유월절 식사 중에 꼭 지켜야 될 세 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이던 이스라엘 백성이던 할례를 받지 않으면 그 음식에 참여할 수 없음을 강조하십니다. 두 번째는 한 집에서 먹되 절대로 그 고기를 밖으로 가지고 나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고기의 뼈를 꺾지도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고기의 뼈를 꺾지 않는 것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로마 군사들이 다른 죄인들의 다리는 꺾었지만 예수님의 다리는 꺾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이 사건이 오늘 출애굽기와 연결이 되어 있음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월절 사건에 그 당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아는 우리들을 위해 여러 가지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유월절 저녁 식사는 예수님의 만찬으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유월절 저녁 식사는 금요일 오후가 아니라 하루 일찍 목요일 오후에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 유월절 저녁, 즉 금요일 저녁에는 십자가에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린 양으로서 피를 흘리시며 문지방이 아닌 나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기념하라 하신 주님의 만찬은 믿음의 식구들에게만 제한된 기념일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주의 만찬에 참여하기 위해 할례는 요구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할례는 요구되어집니다. 주의 만찬은 마음의 할례, 즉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순종하기로 믿는 자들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아직 다가오지 않은 애굽의 탈출 사건을 미리 유월절로 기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신뢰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실질적으로 아홉 가지 재앙을 눈으로 확인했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아직 오지 않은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최근 마지막으로 주의 만찬에 언제 참여하셨나요? 혹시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의 할례를 점검하셨나요?
하나님은 주의 만찬을 통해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들의 마음의 할례를 점검하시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의 할례자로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구별된 삶으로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